자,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계화도가 좋다는 것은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. 자, 오늘은 이 계화도가 어떤 점이 좋은지에 대해서 굵직굵직하게 한번 정리를 해볼 텐데요. 자, 첫 번째는 교통망이 정말 훌륭한 곳이 이 계화도입니다. 자, 두 번째는 조망권이 정말 좋은 곳이 이 계화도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, 해지는 모습, 이 석양이 정말 아름다운 곳이 이 계화도입니다. 자, 이 세 가지의 강점에 대해서 오늘 또 설명을 해볼 텐데요. 이 세 가지의 강점을 갖고 있지만 내가 땅을 사고 싶어도 최대의 단점, 계화도의 최대의 단점은요, 내가 사고 싶어도 땅이 많이 없다는 거. 개발을 하고 싶다라고 해도 개발할 수 있는 땅 자체가 많지 않다는 게 이 계화도의 최대의 단점입니다. 자, 이 계화도가 한 칠십칠만 평 정도가 됩니다. 자, 이 군 계획에서 이 계화도가 오래된 그런 도시계획이 아니라 다시금 도시계획을 하자고 해서 도시재정비를 지금 예정에 있습니다. 이 칠십칠만 평 계화도 자체를 다시금 도시재정비를 하게 될 거고, 이 계화도 바로 옆쪽에는요, 이 새만금 내부 계획으로 신도시가 잡혀져 있습니다. 바로 앞쪽에 신도시가 잡혀져 있기 때문에 신도시가 들어서면서 이 계화도의 가치는요, 말할 것 없이 폭등을 하게 되는 겁니다. 자, 여러분, 우리가 기존의 다른 도시들을 보게 되면요, 정부에서 혹은 신도시로 개발되는 곳 바로 옆에 있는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지역의 땅값은요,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. 개인들이 이런 곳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. 수용이 되는 땅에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이미 개발되고 수용이 되는 땅 옆에 있는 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돈을 버는 거죠. 자, 이 계화도가 그런 곳입니다. 이 칠십칠만 평 산을 둘러싸고 있는 마을로 되어 있는 이 계화도는요, 땅도 많이 없죠. 그리고 개발될 수 있는 땅도 많이 없는데, 얼마 전까지도 근린공원으로 잡혀져 있던 이 계화도의 많은 부분들이 이천이십 년 오월 달에 근린공원이 해지가 됐습니다. 자, 여러 가지의 그런 계획들이 보이지 않습니까? 근린공원이 해제되고 바로 앞에 신도시 생기고 칠십칠만 평 계화도가 도시 재정비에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아까 제가 말했던 첫 번째 강점, 교통망이 얼마나 좋은가. 이 계화도 바로 앞쪽으로요, 남북 이축 도로가 내려가게 됩니다. 이 남북 이축 도로가 군산에서 시작을 해서 계화도, 의복리, 장신리에서 이 끝나게 되는데, 이 군산에 얼마 전에 발표가 됐죠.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새만금 신공항을 준공하겠다는 목표를 발표를 했습니다. 자, 이 신공항에서부터 이 계화도까지 한 이십 분 정도만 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짧은 거리죠. 공항을 가는데 이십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남북 이축과 이 동서 이축, 여러분 이 동서 이축은 올해 말에 준공이 됩니다. 자, 이 동서 이축과 이 남북 이축이 만나는 이 지점에 남북이축을 타고 철도가 내려오면서 철도역, 새만금역이 생기게 됩니다. 자, 거기까지의 계화도에서 그 철도역까지의 거리는요, 불과 한 칠 킬로미터 정도, 차로 한 십 분 거리면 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공항까지 이십 분, 기차역까지는 십 분, 그리고 남북 이축을 타고 계화도에서 올라가서 동서 이축으로 갈아타서 쭉 가면 끝에 쪽에 새만금 신항만이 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신항만까지도 이십 분이면 도달할 수 있을 텐데, 자, 여러분, 공항까지 이십 분, 철도역까지 십 분, 신항만까지도 이십 분 정도면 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내부 도로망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강점을 가진 곳이 또 이 계화도가 될 수 있습니다. 교통망으로 봤을 때는 정말 최고의 그런 입지를 갖고 있는 곳이 이 계화도다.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조망권, 두 번째 강점 조망권으로 봤을 때는요, 이 계화도가 구릉진 언덕에 마을이 형성돼 있고 구릉진 언덕에 산을 끼고 개발할 수 있는 땅들이 있습니다. 자, 높은 곳에서 이 새만금 내부가 다양한 각도로 조망이 가능합니다. 시원하게 앞에 뭐 벌리는 게 없이 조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새만금 내부가 개발되는 다양한 모습들을 보면서 이 계화도가 앞으로 변화무쌍하게 개발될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그리고 아까 세 번째 강점, 해지는 석양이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 이 계화도입니다. 자, 여러분, 유명한 관광지나 뭐 호텔이나 리조트를 가게 되면요, 이 해지는 모습을 보면서 뭐 커피도 마시고 밥도 먹으면서 그런 관광을 누릴 수 있는 곳들이 서쪽에 많이 위치해 있습니다. 자, 이 계화도가 그런 석양, 해지는 모습의 강점을 갖고 있는 곳이 이 계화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 계화도의 최대 단점이 뭘까요? 제일로 큰 단점은요, 사고 싶어도 땅이 많이 없다는 게 최대의 단점입니다. 지금 계화도 땅값을 여러분들이 들으면 뭐 오십만 원, 육십만 원, 뭐 툭하면 백만 원이 넘어가는 땅들이 허다합니다. 자, 이 땅값을 여러분들이 들으면 이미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이 계화도는요, 땅이 희소하기 때문에 지금 그 가격도 싼 가격일 수 있습니다. 자, 도시재정비가 발표되고요, 동서이축이 개통되고요, 남북이축이 윤곽이 잡히게 되면 여러분 지금 들었던 그 땅 가격이요, 싼 가격이 되는 겁니다. 어느 순간 올라가 버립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살 수 있는 그 기회가 왔던 땅들이요, 이제 그 기회가 여러분한테 도저히 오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계화도 땅은요, 갖고 있는 것만 해도 자긍심이 될 수 있고 갖고 있는 것만 해도 명함이 될 수 있는 겁니다. 자, 이 계화도 도시재정비 예정돼 있고요. 남북 이축 바로 앞으로 내려가고요. 동서 이축이 칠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해 있고 그 지점에서 또 철도역이 생기고요. 이 남북 이축을 타고 신공항이 또 생기게 되고 이십 분이면 도달이 가능하죠. 또 남북 이축을 타고 동서 이축을 갈아타서 신항만까지 또 이십 분이면 도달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해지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운 곳이 이 계화도입니다.
여러 가지의 이런 강점을 갖고 있는 곳이 계화도인데 여러분에게 그런 땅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까? 여러분 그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내가 이 계화도의 가치는 충분히 알겠다. 나도 자긍심이 있는 땅, 명함이 될 수 있는 계화도 땅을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, 연락을 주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이 기회, 이 타이밍 놓치지 않고 투자할 수 있도록 제가 좋은 물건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부안보안관 리치프렌드였습니다.